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보험 길잡이 7년 연속으로 우수인증 설계사로 인증받은 가근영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주택 화재보험에 대해 알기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화재보험을 준비하다 보면 요즘엔 급배수 시설 누출 손해 특약을 함께 구성하게 되실 텐데요. 요즘 이 급배수 시설 특약에 대한 질문이 많더라고요. 살다 보면 누수 피해가 생각보다 빈번하게 생기다 보니까 누수로 피해를 입었을 때 보장이 되는 급배수 시설 특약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누수 보장하면 떠오르는 보험 있지 않으신가요? 바로 종합보험의 선택특약으로 가입하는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 보험인데요. 이 일상배상책임과 급배수 특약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차이가 있다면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까? 내 보험에 가지고 있어도 몰라서 보장을 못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두 특약의 차이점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화재보험에 대해 정리를 해볼게요. 화재보험은 보험료 20년 납입하고 보장기간도 20년 만기로 가입하게 됩니다. 화재 대비로 보장되는 항목을 크게 보면 하나, 둘, 남에게 입힌 피해로 항목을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 집에 생긴 피해,
우리 집 피해를 보장하는 특약에는 화재 손해 담보가 있습니다. 화재, 폭발, 파열로 인해서 집안의 가재 도구와 건물이 손상되면 보장합니다. 여기서 가재는 가전제품, 가구 등 집 안 물건들을 모두 포함합니다. 보장금액은 5천만 원 정도로 추천드려요. 보시면 보험료는 500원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지붕과 같은
집 전체를 칭하고 있고요. 건물이 손해를 입으면
발생하는 피해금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최소 2억부터 추천을 드립니다.
이 화재 손해 특약에서 불이 난 이후에
남아있는 잔조물 제거 비용도 10% 한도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위의 특약과 별개로 주택건물 복구 비용 지원 특약이 있는데요. 주택에 한해서 벼락을 포함한 화재가 발생해서 직접적인 손해와 화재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소방손해, 피난손해까지 약관에서 정한 방식에 따라서 보상이 나가게끔 준비를 함께 해줍니다. 그리고 주택화재 임시 거주비 담보를 준비하면 화재 피해로 집에서 생활하기 어려울 때 하루당 10만 원 한도로 임시 거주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집 화재로 아랫집이나 이웃에게 피해를 줬다면 화재 배상 책임 특약이 중요합니다. 화재나 폭발 사고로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손해를 입혀서 배상을 해야 할 때 만약 피해자가 사망했다면 1인당 1억 원 한도로, 부상을 입거나 후유장애를 얻게 됐다면 부상 정도에 따라서 보상금액이 달라집니다. 재산 피해 시에는 한 사고당 20억 한도로 보장해줍니다. 여기에 가족 화재 벌금 담보, 화재 사고로 발생할 수 있는 벌금도 보장할 수 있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화재 특약은 아니지만 화재보험 가입할 때 주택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비하는 중요 담보들은 함께 필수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붕괴 침강 및 사태로 인한 재산손해 특약부터 강도 또는 절도로 발생할 수 있는 도난손해, 고장난 가전제품의 수리비를 보장하는 가전수리비 담보 등이 있습니다. 가전수리비는 가입 후 60일 이후부터 보장되고 10년 이상 된 가전제품은 제외됩니다. 다음으로 꼭 함께 추천드리는 특약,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급배수시설 누출손해 담보 말씀드릴게요. 증권을 보면 보험기간 중에 수조, 급배수 설비 또는 수관이 우연한 사고로 인해 누수 또는 방수될 때 최대 500만 원 한도로 보상이 됩니다. 이 급배수 설비에는 스프링클러 같이 자동으로 작동하는 소화용 살수 장치를 제외하고 수도관, 배수관, 싱크대, 세면대 같이 흔히 알고 계시는 물에 흐르는 배수 설비라면 보장이 가능합니다. 만약 우리 집에서 한겨울에 수도관이 파열되거나 주택이 노후되면서 배관 누수로 인해 벽지, 바닥, 가구가 손상됐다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워낙 누수가 빈번하다 보니까 보장받을 확률이 비교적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보장에서 제외되는 항목도 볼게요. 손해를 발생시킨 급배수 설비 배관 자체 수리 비용, 교체 비용은 보상에서 제외됩니다. 물이 새면서 손상된 부분, 벽지나 바닥, 가구 등의
복구 비용만 보장하고 있습니다.
손해액이 책정되는 기준은 500만 원 한도 내에서 손상된 물품을 새 것으로 교체하는 데 드는 비용을 손해액을 계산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이 급배수 시설 특약에는 보험사에서 정해둔 면책기간이 90일이 있습니다. 회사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자기 부담금은 손해액의 약 10%예요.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 줄여서 일배책 특약과의 차이점은 어떨까요? 급배수는 내 손해를 보장하고 배상책임은 타인의 손해를 보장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일배책 특약은 일상생활에서 내가 실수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을 때 배상을 대신 보장하는 특약이에요. 예를 들어 실수로 타인의 차에 기스를 냈거나 다른 사람의 전자기기를 떨어뜨려서 망가뜨렸거나 우리 집 누수로 아랫집 벽지와 마루가 젖어 손상됐을 때 다양한 상황에서 타인에게 발생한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누수를 기준으로 중요한 포인트를 다시 정리해보면 우리 집 누수가 발생했을 때 일배책에서는 내 집 피해에는 보상되지 않고 내 집에서 발생한 직접적인 손해는 화재보험에서 따로 준비한 급배수 시설 특약으로만 보장이 가능한 거예요. 오늘은 급배수 시설 특약과 배상책임 특약의 차이점 그리고 화재보험에 대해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먹고 자고 생활하는 집은 우리 삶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공간입니다. 화재보험은 과하게 특약을 넣을 필요가 없이 딱 필요한 필수 특약으로 구성해서 준비해 주시는 방향으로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보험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든 전체 보험사 비교해서 상담 가능합니다. 보험 문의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링크를 눌러주시거나 카카오 채널 꽉꽉 채운 보험을 검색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